장종태 후보님을, 예비 후보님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대전시장 예비 후보로 도전하고 있는 장종태입니다.
네.
저는 대전시 말단 공무원으로 출발을 해서요. 민선 7기 대전 서구청장을 역임을 했고 지금 대전시장에 도전합니다.
네.
우리 대전의 구독자 여러분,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
<laughs> 네, 아, 많이 하셨네.
아, 준비 많이 해오셨어요. <laughs>
예,
아, 그 얘기 한번 드릴게요. 아까 일부에서 그 얘기 나왔는데 검찰개혁, 언론개혁 이거 처리되려면 당에서 이제 당론이 모아져야 하고 다음 주에 그 다음에 이제 박병석 국회의장의 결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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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직권상정 이 부분이. 박병석 의원님이 그 지역 서구의 국회의원 아니십니까?
예, 우리 지역구입니다. 바로. 그렇죠.
지역구죠.
예,
그 박병석 의장님 종종 뵙죠?
예, 뵙습니다.
꼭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우리 지금 저 지지자들이 열불이 터져갖고 검찰개혁 언론개혁 때문에 그 밤을 못 자고 지금 가뜩이나 오늘 또 유시민 전 장관도 1년 구형을 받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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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동훈이 무죄가 되면서 어제.
예, 정말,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정치보복이 심각하다. 꼭 좀 오늘 저기 방송 마치시고 내일이나 모레 우리 지지자들이 지금 검찰개혁 언론개혁에 대해서 얼마나 열망이 거센지 좀 전달 좀 해주시고 역할을 좀 당부 좀 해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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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전달을 하겠고요. 예, 우선 검찰 정권의 이 그림자가 현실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 같아서
너무 빨리 나타나죠? 예.
예, 상당히 예, 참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네.
네.
예.
지금 댓글에 지하사랑님이 귀여우시네요라고 <laughs> 보내주셨는데, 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라는 게 귀엽고 지금 손 흔들어 주시는 분들 많고 V자 보내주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아, 귀엽습니까, 제가? <laughs> 예, 아, 예, 예.
지난 대선 이야기부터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예.
지난 대선이 대전이 사실은 좀 아쉬웠죠.
너무 아쉬웠습니다. 사실
3% 졌던가요?
예.
3.11포인트인데요.
아, 대전 이길 줄 알았는데.
예.
그러니까.
참 저는 솔직히 구청장을 일찍 퇴직하고 가서 뭐 이재명 후보 당선을 위해서 선봉장 역할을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정말
당시에 또 저희 박시영TV 출연하신 적도 있었고요.
예.
그렇죠.
예.
정말 아쉽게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만 이것은 엄연히 우리 더불어민주당을 향한 우리 대전 시민들의 강한 질책이자 경고성 메시지다.
아니, 그 얘기도 있었어요.
예.
대전에 국회의원들이 너무 안 뛴다. 그런 불만도 사실 올라왔었어요.
그런 얘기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모두가 최선을 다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가 실패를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 뼈저리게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예, 우리가 그것을 거울 삼아서 지방선거는 다시 내줄 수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심기일전의 각오로 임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대선 딱 끝나고 나서 지금 시간이 이제 한 달 지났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대선 당시의 분위기는 뭐 말씀하신 대로 이제 대선 결과로 나온 거고 이 한 달 지나면서도 대전의 어떤 민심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분명하게 제가 선거운동을 다니면서 느끼는 것이 특히 시장이나 골목길 이렇게 명함 배부 이 활동을 하다 보면은 나이 꽤 드신 어르신들도 우리에게 당신들 정신 바짝 차려라.
예. 어허.
어? 내가 잠을 못 잤다.
어.
이런 것은 역으로 우리를 나무라지만은 강한 응원이다라고 저는 받아들이고 있고요.
네.
특히 또 우리 윤석열 당선자께서 요즘 많이 도와주고 계시는데 청와대 이전의 문제라든지 예, 또 이 검찰 정권의 냄새가 너무 짙게 풍기니까 이건 아니지 하는 얘기들을 나이 드신 어르신들도 한다라는 것이 상당히
네네. 그 대통령 집무실 이전에 대한 대전 시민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상당히 안 좋습니다.
안 좋아요?
지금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들어가서 있으면서도 얼마든지 옮길 수도 있고 한데 들어가지 않고 지금 무리한 그런 이전을 추진하는 게 도대체 이게 무슨 뜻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시민들 여론이 상당히 싸늘합니다.
네. 아니 그 장종태 예비후보는 사실 서구청장을 이제 두 번 하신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얼마 전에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 뭐 평가가 좀 좋았다면서요? 최근에 뭐 저기 뭐 한국
청와대 갔다 오셨다고?
예. 저는 이제 예,
매니페스토
매니페스토.
매니페스토입니다.
실천본부
예.
예, 공약 이행 평가하는 기관이죠.
예.
공약 이행평가.
예, 공약을 얼마나 잘 이행하고.
그렇죠.
유명한 곳이죠.
예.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그렇죠. 이게 제가 구청장 8년 하는 동안 단 한 해도 놓치지 않고 공약 이행 평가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구청장 역할을 잘했다.
우리 뭐, 예. 그렇죠.
공약 실천을 꼼꼼히 이행을 잘했다.
잘했다.
공약을 실천할 만한 공약을 했고 또 그것을 차질 없이 추진을 했다.
내고.
아,
2014년도는 무려 98.5%의 공약 이행률을 보여서 저에 대한 그 우리 국민들의 신뢰, 약속을 잘 지키는 청장, 이런 것이 우리 서구에서는 좀 정평이 나죠.
그러니까 이게 7년 연속 이렇게 최우수 등급 받은 데가 처음입니까?
우리 대전은 유일무이하죠.
아, 대전에서는?
전도 없었고 뭐 이게 쉽지 않고 전국적으로도 상당히 드문 사례입니다.
어허. 그래요.
네.
지금 보면 좀 대전에서 많이 뵀다는 분들, 대전은 장종태지 템템님이 보내주셨고요. 줄리아님은 장종태 유세차 타고 지지연설하는 거 많이 봤어요. 저 대선 때 지지연설하시는 모습 많이 보셨다는 이야기 같은데,
대선 때 했다는 얘기죠. 근데 그때 지난번에 나와서 태권도 유단자예요.
그러니까요.
청장님이.
<laughs> 예, 예, 공인호단입니다.
몇 단이야? 5단이라고 했다요?
예.
아, 깜짝 놀랐어요.
그 뒤로 제가 안 까불잖아요.
네, <laughs> 조심해야 돼.
<laughs>
조심해야 돼. 국민의힘 국민의힘 지지자 중에서 막 유세차 앞에서 함부로 뭐 저기 난동 부리지 못할 것 같아.
아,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예, 그럼요.
예, 청장님 앞에서. 예.
당당하게. 예.
네.
자.
아니 그리고 엊그제 난 그 얘기부터 엊그제 뭐 청와대 가셨다면서요?
예, 청와대 한번 다녀왔어요.
왜 갔습니까? 청와대?
예, 청와대 가서 대통령이 좀 요즘 외로우실 것 같아서 제가 편지 하나 썼고,
저기 나왔구나.
아, 지금 사진 나오네요.
또 가서 <laughs> 내가 팻말도 가지고 왔어요, 이거.
예. 아, 지금
네, 예.
예, 내가 가지고 왔는데,
저기 나오는 걸 직접 들고
예,
예,
오셨어요?
예.
<laughs>
꼭 6월 지방선거에 승리를 해서 우리 대통령님 그리고 우리 또 이재명 고문님 우리가 지켜드리겠다.
어허.
그리고 대전 경제 대전환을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이런 걸 피켓을 들고 했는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시기에 청와대에 와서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냐, 처음이다 하면서 청와대 직원들이 나와가지고 대전에 내가 전화도 하고 응원하겠다고, 예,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니 난 깜짝 놀란 게 저거 보다가 저기 박시영 수석이 나오셨어요.
이 타이밍에.
예,
그래요.
그래서 이제 서한도 받고 대통령 전달하겠다.
받고, 예.
예.
근데 그 쉽지 않은 거거든. 예, 박시영 수석가 미리 연락한 거 아니에요? 나 할 테니까 너 나와줘. 뭐 이런 거?
아니 뭐 그런 것은 아닌데 원래 좀 알고는 있죠.
예. 알고는
예,
친분은 있으셨고, 예,
있고.
예.
박성현 수석이 또 충청권이니까.
알고는 있는데,
예.
예.
예, 뭐 미리 나와달라 약속한 건 아니고 가서 그 민원실에서 얘기했는데 나오셨어요.
아, 예.
대전에서 장종태라는 사람이 왔다 하니까 예, 나오셨어요.
네.
좋습니다. 자, 대전시장에 도전하시는 우리 장종태 예비후보. 나 장종태는 이런 사람이요. 한마디 해주시죠.
예, 사실 저는 흙수저 중에서도 흙수저 출신입니다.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졸업하고 대전역전에서 뭐 껌팔이 신문팔이를 하면서 성장을 했고 또 축구공을 만드는 공장에서 소년공으로 이렇게 생활을 하면서
이재명 지사와 비슷해.
그래요. 예.
중고등학교 검정고시를 했고 그리고 저는 바로 공직에 입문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민선 6기 7기 구청장까지 건 40년 가까이를 행정의 최일선에서 크고 작은 이 정책들을 결정하고 집행해온 그야말로 대전을 잘 아는 저는 유능한, 예, 저는 행정 전문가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럼 대전에만 계속 계셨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대전의 뭐 구석구석을 모를 수가 없겠네요.
그렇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성장했던 곳이기 때문에 대전의 발전 과정도 다 지켜보고 대전에 지금 쇠퇴하는 과정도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렇지. 대전이 요즘 힘이 좀 빠졌지.
지금 대전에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입니까?
예.
대전이?
지금 대전 상황이 좀 어렵습니다.
옛날에 잘 나갔잖아요, 대전.
그렇습니다. 대전은 뭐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국토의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아서 국가에서 시혜적으로 베풀어지는 정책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발전했어요.
그렇죠. 네.
연구단지가 대전에 있고 세계 엑스포가 대전 속에서 있고 정부 삼청사가 대전에 내려고. 그러나 지금의 대전은 이제 달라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발전 동력을 만들어내고 우리가 그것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갖추지 않으면 정부에서 더 이상 시혜적으로 베풀어지지 않는다.
지금 자꾸 KTX가 대전을 지금 외면하고 있고 뭐 중앙 이 그 공공기관이 외지로 떠나고 있고 기업체가 떠나고 있고 그러니까 인구가 줄어들고 있고 이런 대전의 위기 상황을 정확하게 진단하지 못하면은 발전도 기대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제가 이렇게 나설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었다.
말씀해 주신 그런 부분을 대전 시민들도 위기감을 많이 느끼시겠어요.
느끼는 분들은 관심이 많으신 분, 대전을 아끼고 사랑하고 대전에 관심이 많으신 분은 아, 이대로 대전 안 되겠다.
왜냐하면 또 옆 동네가 세종이 또 잘 나가잖아.
그러니까 세종이 잘 되고 있는 모습이 또 눈에 바로 보일 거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또 어지간한 것들이 대전에 있어도 되는데 세종으로 가려고 하는 이런 경향들이 대전의 어떤 시민들의 어떤 상실감을 좀 더해주는 것 같아요.
참 이게 어려운 문제예요. 예, 예.
그러네요. 또 세종도 세종 나름의 또 사정이 있는 건데.
네.
지금 근데 현직 시장이 또 허태정 시장이 계시는 거 아니에요?
허태정 시장도 잘한 점도 많았을 텐데 어떻습니까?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허태정 시장의 시장에 대해서.
우리 허태정 시장님은 아시다시피 이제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이 어려운 상황에서 슬기롭게 그런 것을 잘 헤쳐나오고 계셨고, 특히 지역 내 어떤 갈등 사업들은 수기 과정을 거치면서 그런 것을 해결해 나가려는 그런 노력들을 지속적으로 해 오셨고, 특히 우리 청년 정책 같은 데는 많은 노력들을 한 흔적이 있습니다.
예.
예. 또 그런 반면에 이제 우리 또 시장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또 핸디캡이라고 할까, 아무래도 행정 경험이라든지 이런 데가 좀 부족한 데서 오는 정책의 어떤 적시의 결정력, 또 결정된 정책이라고 하면 다소 좀 애로사항이 있더라도 강하게 좀 밀어붙이면서 집행하는 추진력, 이런 부분에서 조금 좀 미흡하다 보니까 많이 우리 시민들 걱정하는 것이, 뭐 유성구청장 하다 시장이 되신 분인데 유성복합터미널이라든지 또 최근에 있었던 도시철도 2호선 4년 내내 어떤 방법으로 하느냐를 논의하다가 아직 설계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4년이 지났는데.
지금 트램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그러니까 트램을 도시철도 2호선인데 대통령이 오셔서 예타 면제까지 해준 사업인데
예.
예.
이 사업을 이게 4년 동안 단 한 사업도 못 두고 아직 설계도 마무리 못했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정책의 결정과 집행에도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고, 최근에 있었던 베이스볼 드림파크 이것도 대표 1호 공약인데 4년 내내 지금 했는데 이제 지금 이제 뭐 임기 한두 달 남겨놓고 지금 종합운동장을 철거한다고 하는 시점인데 종합운동장 철거하고 지어야죠.
네, 대전 시민들은 또 관심 많죠.
근데 종합운동장에 대한 어떤 기본 계획도 수립이 안 된 상태에서 철거를 하려다 보니까 상대의 어떤 말거리, 빌미를 이렇게 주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예.
네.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이런 부분.
이장우 전 의원이죠?
예.
그렇죠. 국민의힘. 예.
그 국민의힘 쪽은 이장우 전 의원 또 몇 분이 거론이 되죠? 누가 누가 거론이 됩니까?
지금 저는 이제 우리 허태정 시장이 현역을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저 혼자 나와서 지금 대전시를 누비면서 운동을 하고 있는데 거기는 5분이 나왔어요.
이게 빨간색 옷 입은 사람들 되게 많죠.
예. 5대 1로 싸우는 겁니다. 지금 보면 길거리에 나오면 저 5분들이 여기저기서 움직이는데 저는
<laughs>
네.
혼자 움직이고 있는데 우선 이제 박성효 그 시장이 좀 내가 안타깝게 생각하고 1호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당내 어떤 공천 룰에 의해서 조금
뭐 세 번 낙선한 사람은 아웃된다?
세 번 나와서 떨어진.
좀 오래 어려운 상황이 지금 처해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당은 다르지만 우선 박성효 후보에게 1호의 말씀을 드리고요. 우선 이장우, 정용기 이 두 후보는
아, 정용기.
이장우 후보는 동구청, 저기 정용기 후보는 대덕구청에서 구청장을 다
그렇죠.
예, 예, 예.
하시다가 잘 알죠.
그럼 다 잘 아시겠네요. 예.
예, 재선 시장을 국회의원을 하고 계시는데 이분들은 이 행정의 어떤 세밀한 부분은 좀 약한 부분이 좀 있고 어쨌든 국회의원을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스케일은 크고 뭐 배포도 있고 그렇습니다.
떨어진다.
그러니까 이장우 후보 같은 경우는 최근에 지하철 공약을 하는데 도시철도 2호선을 하는데 20년을 지금 끌어오고 있는 이런 도시철도 2호선이 아직 스타트도 못하고 있는데 3호선, 4호선, 5호선을 동시에 하자.
예. 아,
이장우 전 의원이?
예, 동시에 하겠다.
아직 2호선도 지금 시작도 못 했는데,
못했는데 3호선, 4호선, 5호선을 동시에 하겠다.
사람 배포가 있나 보네.
근데 말은 너무 좋죠.
<laughs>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그 뭐 2050년까지 한다는 건지 60년까지 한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제
아, 그건 모르겠고. <laughs>
이장우 전 의원은 근데 그동안에 정치적으로 과거 국회의원 시절에 보여줬던 모습을 대전 시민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국회 보면은 <laughs>
예.
그러니까 계파 정치, 예.
예.
조금 우리 시민들도 물론 선호가 갈리긴 합니다만은 많이 국회 내에서 어떤 막말 파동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시민들의 자존심을 많이 상하게 했다 하는 이런 평가들도 없지 않아 좀 있고.
없지 않아 있는 게 아니라 아주 많죠.
진하게 있죠, 사실.
예.
예.
기억이 뭐 저희 같은 경우도 기억을 다 할 정도인데 뭐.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장우, 전용기 이런 분들이 좀 그분들이 거론이 된다 주요하게.
예, 두 분이 비슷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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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들을 어떤 뭐 이들이 나오면 충분히 민주당에서 이길 수 있습니까?
저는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그분들하고는 대전시정은 그렇게 정치적인 그 어떤 것만 가지고는 절대 해낼 수가 없어요. 정치적으로는 쉽게 얘기하면은 좀 뻥카도 좀 날리고 이렇게 하지
예.
네.
않습니까? 근데 우리 행정에서는 그렇게 하면은 금방 아웃입니다.
음.
아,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공약을 세우고 그것은 분명히 해내야 되는 거예요.
예.
네.
이것은 행정을 한 사람들은 그 선을 지나치질 않아요.
그렇지.
아.
예.
예. 아니 2호선도 없는데 5호선까지 한다는 건 뻥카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예.
그래서 그분들
아니 당장 한번 1대1로 한번 붙자, TV 토론회에서 한번 붙자, 뭐 제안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게 얼마인지 저는 받아줄 용의가 있고요.
음.
음.
또 그런 분들의 그 어떤 스타일은 일단은 어디 가든지 크게 한번 이렇게 지르고 나중에 뭐 흔히 요즘 뭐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 말고 시기 되면은 안 된다는 거거든요.
지르고 보는 거죠. 어. 음, 음. 예, 예.
그래서 저는 이 정통 행정관료 출신으로 그리고 40년 가까이 행정의 최일선에서 끊임없이 크던 작전 정책을 결정하고 집행해왔던 행정의 어떤 전문가적 입장에서 나는 그분들하고 얘기를 하고 그런 걸 가지고 우리 시민들에게 다가간다고 하면은 충분히 나는 승산이 있다.
음.
아니 그러면 그 후보님이 가지고 있는 뭐 제시하고 있는 핵심 공약은 뭡니까?
저는 우선 현재 코로나 상황에서 서민 경제가 굉장히 어렵고 지금 경제를 좀 살리는데 우선 초점을 둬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대전경제 대전환을 이제 타이틀로 세워서 그 기조하에서 현재 대전의 어떤 경제 체질을 조금 바꿔줄 필요가 있어요.
음.
너무 서비스 산업 위주로 편제되어 있는 이 산업 구조를 좀 바꿔서 대기업도 좀 유치하고 그래서 이 질 좋은 일자리도 좀 많이 만들어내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선 가장 먼저 할 것이 경제부시장 제도를 바로 도입할 겁니다.
네. 어.
아, 지금까지는 경제부시장이 아니었나요?
예. 지금은 이제 뭐 과학부시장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경제부시장 제도로 아예 도입을 하고 시장 직속에 경제대전환위원회를 각계 전문가들로 위원회를 구성을 하고 각종 요즘 국책사업에 대전이 계속 지금 패싱 당하고 있고 탈락이 그동안 됐었거든요.
어허. 음. 음. 네.
아, 국책 사업에서.
그래서 국책사업 유치단을 시장 직속에 만들어서 끊임없이 어떤 대한민국 국회나 중앙정부와 그런 것을 협의하고 논의하면서 국책사업을 유치하기 위한 노력도 해나갈 계획입니다.
아, 아예. 아. 음. 그 말하자면 대전이 패싱되는 걸 막겠다.
그렇습니다.
예.
그 국책사업의 유치라는 것이 어느 날 뭐 한두 달 뭐 이렇게 작업해갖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어.
4년 내내 어떠한 좋은 사업이 있는가를 같이 supporting도 해주면서 그런 사업을 만들어서 우리 지역에 좋은 여건을 제공하면서 끌어오는 노력을 4년 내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어.
이런 그 노력을 게을리하고 오늘 국책사업 한다 하니까 응모해가지고 해보니까 날아가고 날아가고 하니까 시민들이 상처를 입는 거예요.
어.
거기에.
예.
대전이 이게 뭐냐, 맨날 들러리냐.
이런 측면에서 반드시 국책사업 유치단 정말 능력 있는 분들 유치를 해서 그 활동을 전개할 계획이고요.
음. 음.
또 하나는 우선 저는 우리 대전이 이 교통으로 발전한 도시인데 지금 교통으로 상당히 아까 도시철도 2호선도 그렇고 취약한 상황인데 지금 현재 승용차 이용률이 전국에서 가장 높아요.
예.
6대 도시 중에서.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대중교통이 지금 약하다는 거네요.
예, 대중교통이 가장 낮다는 얘기죠. 6대 도시에서. 그래서 저는 이 대중교통 활성화를 위해서 우선 지하철하고 이 버스는 12세 미만의 아동, 18세 미만의 청소년, 그리고 65세 이상의 어르신들에 대해서는 전액 무료로 탑승토록.
야, 이거 와닿는다.
버스하고 지하철은 18세 이하의 청소년이나 아동
네, 아동 그리고 65세 이상의 어르신 뭐야.
그리고 60세 어르신.
무료.
예. 그리고 2단계로는 이제 전 우리 시민들을 대상으로 반액 제 임기 중에 할 거예요. 그건 뭐 시기는 곧은 못 받게 하고 아까 그 무료는 2023년부터 시행을 하고 제 임기 내에 반액 탑승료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음. 네네. 음.
아, 나머지 연령대 시민들은 절반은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음.
할인해 주겠다.
음.
그렇습니다. 50% 감면을 해드리겠다.
아, 그거는 반응이 꽤 뜨겁겠습니다.
이건 저는 이 버스와 이 지하철은 이건 공공성이 강한 거고 이 대중교통은 바로 시민의 발인데 이것을 조금 풀어놓았을 때 정말
그렇죠. 지금 뷰또아님이 대중교통 진짜 활성화 좀 해주세요. 노선이 진짜 이상해요라고.
대중교통의 활성화가 바로 지역경제 활성화하고 연결이 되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자유롭게 많이 왕래할 때 이 영세 소상공인들의 이 사업에도 굉장히 플러스 영향력을 미칩니다.
예. 그렇지. 유동인구가 있어야 장사도 잘 되는 거죠.
아니, 그게 지난번에 화성에 서철모 시장이 나와서 화성시 그 얘기를 했어요. 화성에는 지하철이 없거든요.
예.
그 서울과 연결된.
그래서 버스, 예, 무료로, 예.
그래서 버스는 다 공짜로 하겠다. 버스 이용은.
예.
그 얘기에 설득력이 있더라고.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예. 우리 대도시 차원에서는 우리가 아마 최초로 시행하는 것으로 저는 기억하는데 우리 아까 말씀드린 버스나 도시철도 이것은 반드시 반값 2단계로는 반값이고 1단계는 아동과 청소년 그리고 65세 이상의 어르신은 전액 무료로 탑승하도록
그렇죠. 광역시 단위에서는. 지하철.
네.
하게.
그럼 경선을 일단 넘어서야 할 텐데 허태정 시장이 어쨌든 현역이기 때문에 쉽지 않아 보이는데 보통 현역들을 누르기가
재밌네요.
예.
뭐 어떤 비장의 무기가 있습니까?
저는 뭐 비장의 무기가 없습니다. 혹시 비장의 <laughs> 감춰진 비장의 무기가 있으면 가르쳐 주시고요.
<laughs> 저희야 모르죠. <laughs>
이게 이제 뭐 솔직히 비장의 무기라는 게 뭐 있겠습니까? 저는 진정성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예. 매사에 우리가 내가 구청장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 보여주기식의 국민들 이 행정 국민들이 더 먼저 알습니다.
아,
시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여주기식 하는 거 시민들이 모를 것 같아 금방 알거든요.
네.
예, 진정성 가지고 시민 곁에 다가가서 시민의 이야기를 듣고 뭐 경우에 따라서 시민의 의견을 들어주지 못할 때도 있지만 가서 그 이야기를 들어주고 대화를 하면서 다가간다고 하면 저는 우리 시민들의 선택을 받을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진정성으로 승부하겠다.
네, 예, 진정성이 바로 비밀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무기입니까? 그다음에 이제 본선 경쟁력이 있다는 걸 또 입증도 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사실.
그렇습니다. 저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배운 거라고는 오로지 그 과정을 거치면서 일찍이 공직에 입문해서 민선 이 구청장 8년까지 하면 40년 가까운 세월을 이 행정에서 살아온 사람인데 누구보다도 행정에 대해서 많이 알고 대전에 대해서 많이 알고 또 행정을 크고 작든 늘 정책을 결정하고 집행하는 일선에 있었기 때문에 난 누구보다도 정확한 판단력을 가지고 행정을 정책을 결정할 수 있고 또 결정적 정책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밀고 나가는 행정력, 그 추진력을 가지고 일을 해낸다.
예. 그리고 공약을 딱 내세우면 지키고.
그러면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7년 연속 공약 이행평가 최우수 등급은 그냥 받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돼서 마지막으로 하나 여쭤볼게요.
예.
어쨌든 당원들의 마음을 얻는 게 제일 중요할 텐데 당원들은 꼭 정책만 잘하는 사람을 뽑는 것만 고려하는 게 아니라 잘 싸울 사람, 정치적으로도 잘 싸울 사람.
얻어야죠. 여기 또 하나 더 있지.
왜냐하면 윤석열 정부가 이제 들어서기 때문에 여러 판단들을 종합적으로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 경쟁.
당원들한테 호소하고 싶은 이야기 끝으로 들려주십시오.
예. 우선 당원 여러분들 아마 저하고 비슷한 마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계절적으로 봄이 왔지만 우리 마음 안에서 아직도 겨울에 머물러 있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참 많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 정말 우리가 이번 지방 권력까지 저들에게 넘겨준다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번에 반드시 지방선거에 승리를 해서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을 지켜내고 또 이재명 고문도 우리가 지켜내야 되겠습니다. 저 장종태 행정 경험, 통찰력을 가진 정책의 결정과 집행력을 가진 저 장종태를 당원 여러분 선택해 주십시오. 반드시 대전에서 파란 물결을 일으키고 약속을 잘 지킨 장종태가 앞으로 약속도 잘 지켜나갈 것입니다.
꼭 지방 경선에서 승리하고 지방선거에서 승리를 해서 유능한 장종태 행정 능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장종태를 응원해 주십시오.
예.
네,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 대전시장 입후보하신 우리 장종태 예비 후보와 시간을 함께 했습니다. 계속해서 댓글로 지금 줄리아님이 장종태 이재명 당선을 위해서 열심히 뛴 사람 뭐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문자 메시지도 많이.
<laughs> 감사합니다.